저는 부탄 왕국에 살고 있는 히말라야 기슭에 있는 부탄 왕국의 로덴재단 이사장으로 일하는 산게이라고 합니다. 이 재단에서 2010년부터 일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의장이, 처음에는 의장은 아니었지만 지금은 이사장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로덴 재단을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누구인지 먼저 소개를 하겠습니다. 로덴 재단은 민간 단체입니다. 시민 단체이고요. 행복하고 계몽된 사회 발전을 위한 시민 단체이며 이 모든 목표는 교육과 사회기업, 부탄 문화와 전통을 보존하는 것을 통해서 이루고자 합니다. 물론 오늘은 문화 이야기를 많이 하겠지만 그래서 저는 전체 로덴 재단에서 하고 있는 일 그리고 저희의 정체성에 관해서 좀 소개를 먼저 해드리려고 합니다. 로덴 재단의 모토이자 철학은 부처에서 왔습니다. 부처의 저명한 말 중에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식과 진리는 그 누구 한 명에게 속한 것이 아니며 모두의 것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이 저희의 철학입니다. 세 가지 분야의 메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육이고요. 그리고 기업가 정신 도모, 그리고 세 번째는 문화입니다. 하나씩 조금 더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저희의 프로그램을 로뎀의 헤드, 머리, 로뎀의 마음, 그리고 로뎀의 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먼저 로뎀을 시작을 하는 것은 하나의 이니셔티브인데요. 교육이 지금 부탄에서는 진행이 되고 있고 교육이 많이 활발히 되어 있지만 저희는 그래도 99년부터 모든 학생들이 교육을 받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한 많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철학은 로뎀의 머리입니다. 이 문화 프로그램이 주로 여기에 해당하게 됩니다. 저희는 미래 세대를 위해서 부탄의 문서를 기록으로 남기고 구전 전통을 기록화하여 디지털화하고 연구해서 이 문화와 유산을 보존하고 홍보하는 일을 여기에서 본격적으로 하고 있고요. 2003년부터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1990년대에 인터넷이 들어왔고요. 그 전에는 그냥 사람들이 서로 연결이 되지 않고 이렇게 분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인터넷이 들어오고 TV와 인터넷이 들어오면서 세계로 눈을 돌릴 수 있고 서로 연결이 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TV도 이렇게 칼라 TV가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된 그런 나라입니다. 저희는 인터넷도 90년대에 지금 처음 도입되었다고 말씀드렸지만 비슷한 시기에 TV도 도입이 됐고요. 그 스마트폰도 꽤 뒤늦게 도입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부분이 로덴의 손은 이제 기업가 정신을 홍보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지금 사회적 윤리적 책임을 유지하면서 기업가 정신을 장려하기 위한 것입니다. 저희는 행복도를 중요하게 하기 때문에 기업을 하면서도 이 사회적인 윤리적 책임을 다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2008년부터 활발하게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로덴의 문화 프로그램을 좀 보겠는데요. 이제는 조금 더 문화에 집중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부탄의 무형 문화가 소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부탄은 굉장히 작은 나라고요. 인구는 75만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인구도 작고 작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방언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언어가 굉장히 다양해서 소통의 어려움도 있지만 또 일부 많은 방언들이 소멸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화를 활성화시킬 뿐만 아니라 미래 세대가 계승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대중의 인지도를 개선시키고 권익 신장을 해야 되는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지역인의 눈과 마음으로 이러한 문서들이나 기록은 서로 다른 문화를 보고 배우는 창이 되기 때문에 중요하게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 예시를 소개해드리면요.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굉장히 오래된 어떤 문서 자료들이 있습니다. 이 텍스트가 여기 문자들이 있는데 굉장히 사실 이거가 굉장히 파악하기가 어렵고 신성한 그런 문자들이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신성한 기록들과 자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부탄에는 사원이 굉장히 많고요. 그 안에 이러한 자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영국 도서관과 같이 협력해서 이 소멸 위기에 처한 문서 자료를 기록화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했고요. 지금까지 480만 페이지 이상의 필사본을 디지털화했습니다. 그래서 로덴 팀이 지금 현재 이러한 디지털화를 위해서 직접 저희의 재단의 팀원들도 같이 영국 도서관과 같이 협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성과를 지금까지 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진행한 문화유산 보존 프로그램 중 가장 큰 것 중에 해당하고요. 그리고 또 오디오비주얼 생산과 보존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탄 문화도서관과 버지니아 대학의 협업을 통해서 구전으로 내려오는 것들을 보존하고 기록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로덴은 지금 무형 문화유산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버지니아 대학과 함께 그리고 영국의 아카디아의 지원으로 통해서 저희가 지금까지 3,348시간 이상의 오디오와 시각자료, 비디오 기록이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특히 로덴의 한쪽 지역에 있는 마을에서부터 시작해서 그쪽에서 있는 오디오와 비디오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확장을 해나가면서 기록을 남기고 이 기록들이 지금 현재 포털 사이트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보존이 되고 archiving이 될 예정입니다. 사실 상당히 방대한 자료가 있기 때문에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잘 이제 보존을 하는 노력도 매우 이후에 중요한 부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제 사진 기록을 남기는 노력도 있습니다. 많은 과거의 유물이나 장소, 사람, 행사, 기록 등을 가지고 과거 기록을 수집해서 약 28,000개가 넘는 이미지로 자료를 남겼습니다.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이러한 사진 기록은 충분치 않고 아무도 아직 노력하고 있지 않다라는 걸 알게 돼서 사진 기록 남기기도 본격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또 문화 철학에서 보면 사실 저희가 이러한 노력을 5권의 책으로 출판을 해서 발표도 했고요. 이러한 노력하는 데 있어서 많은 정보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책을 역사서 3권과 철학서 3권으로 편찬하기도 했습니다. 우측에 있는 사진은 예전에 부탄의 철학가였던 카르마 푼초에 대한 그 책을 정보를 수집한 것을 이제 편찬한 그 책의 예시였습니다. 또 문화 프로젝트 중에서 저희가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다양한 에이전시나 국제기구와 함께 지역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다양한 활동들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또 종교 활동도 기록으로 남기고 종교 관련 축제를 좀 더 활성화시키기 위한 그러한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이벤트로 하고 있고요. 또 민속 문화에 대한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2개의 프로젝트를 여기에서 활발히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50개의 그래서 아태 무형 유산센터와 함께 저희가 50개의 에세이, 100개의 비디오, 200개의 사진을 기록으로 현재까지 남겼고요. 다큐멘터리 비디오는 약 10개를 제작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부탄에 있는 전통 문화와 무형 유산을 바탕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기록으로 영상, 특히 사진으로 남긴 기록들이 굉장히 중요한 자원으로서 미래 세대에게 중요한 학습의 기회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것이 그러한 기록의 예산입니다. 위측 우에 있는 것은 범탕이라고 부탄의 중앙부에 있는 지역에서 전통적인 방식으로 가축 돌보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야타라는 그런 행사를 매해 연주 1년에 한 번씩 하고 있는데요. 가축 돌보기 시즌이 되었을 때 가축을 돌보고 가축을 치는 그런 모습들에 대한 모습을 이제 이벤트화 시키고 기록을 남기고 있고요. 정말 아름다운 풍경이 남아 있습니다. 또 생이라고 해서 우라 지역에서 펼쳐지는 여성들만을 위한 축제가 있습니다. 부탄 남쪽 지역인데요. 또 마니피라고 하는 곳은 부탄의 남쪽에서 이 전통 부족들의 생활상을 보여주는 축제이기도 합니다. 또 이제 그 종교 의식을 하는 그러한 모습도 전통 문화도 저희가 남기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교가 이 지역 토착 종교인데 소멸 위기에 있기 때문에 그러한 행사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통적으로 저희가 그 치과 치료라고 치과를 그 치아를 뽑거나 치아 치료하는 그런 그 문화가 있는데요. 이것이 더 이상 이제 현대화된 치과 치료로 인해서 소멸 위기가 되어서 이도 보존하기 위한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하고자 하는데요. 마치기 전에 제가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배우게 된 것이 있다면 굉장히 할 일이 많다라는 점이었습니다. 어디서 왔는지, 출신이 어디이고 어떠한 문화권에서 자라고 그 각각의 부탄의 마을마다, 부탄은 특히 산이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각 마을마다 너무나 전통 고유한 문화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존해야 될 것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각각의 고유의 정체성과 그 무형 문화, 다양한 문화와 전통을 잘 보존을 해야 되고 이러한 일들을 위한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